감탄사와 관사, 마지막 팔 번, 팔품사 중에 감탄사입니다. 감탄사는 어떤 감정, 희로애락을 나타내는 말이죠. Bravo! Boo! Ouch! Gosh! Oh my God 하면 안 되지, 요즘에. Oh my gosh! 이렇게. Great! Wonderful! 이게 감탄사입니다. 관사는 그냥 추가한 겁니다. 일종의 형용사입니다. 관사는. 왜냐하면 명사 수식하기 때문이죠. 관사는 부정관사와 정관사가 있습니다. 부정관사는 부정하는 게 아니라 부정확한 거. 정관사는 정확한 거. 바로 그거. 예문 보겠습니다. I saw a cat. 나는 고양이를 봤다. 어떤 고양이? 지구상에 있지만 어떤 하나의 아무거나 하나의 고양이를 봤다. 부정확합니다. 그게 어떤 고양이인지. 그냥 고양이에요. 그래서 한 고양이, 명사 수식하죠, 관사가. 그 고양이는 매우 귀여웠다. 어떤 고양이? 어제 한 마리를 봤던 바로 그 고양이. 이 그 고양이. 이건 정관사입니다. 정확하게. 어떤 고양이? 어제 내가 봤던 그 고양이. The cat that I saw yesterday. 내가 어제 봤던 고양이. 그래서 정관사입니다. 관사는 일종의 형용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